한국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3년 정도?
오, 근데 한국말 진짜 잘하시네요.
아, 못해, 못해. 그 정도 엄청 잘하시네요.
저는 한국 사람이라서요.
아, 그러게요.
근데 한국말 잘 못하긴 해가지고요. 아, 리액션 미치겠네.
<laughs> 저도 미칠 것 같네요.
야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
저희 팀명 하나 생각하시는 거 없으세요?
The Green Gangsters.
Green Gangster.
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 마음에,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이에요.
Oh.
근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오, Green Gangsters. Green
Yeah, Green Gangster.
So we need to act like gangsters.
Yes, we need to act like gangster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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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angster. Let's go.
Yeah, let's go.
야, 갱스터.
Let's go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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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<laughs> Yeah, 담양 Green Gangster.
야,
담양에 왔어요.
갱스터 왔어. 갱스터 왔어. 수고하셨습니다.
재밌네요.
야매정.